무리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 타고 가는 것을 보았다. 보았다라는 동사가 등장해요. 마가는 무리가 예수님을 보는 눈을 가진 자라는 것을 주목하고 있어요. 배 타고 가는 자들이 예수님 일행이라는 것을 또 알았다고 합니다. 여기 알았다는 동사는 그냥 보고 알았다는 얘기가 아니고 중시했다. 마가는 무리가 예수님을 중시하는 자들이라고 주목하고 있어요. 큰 무리를 바라보시던 예수님이 배에서 내리시면서 오장육부가 막 격하게 요동을 칩니다. 예수님은 12 제자들의 상황과는 영 땅판으로 그 모인 무리들을 목자 없는 양으로 보고 계셨다는 거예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위험한 길이 뭐였습니까? 장로들의 전통이었어요. 그리고 이리떼, 이 이리떼가 누구예요? 종교 지도자들, 정치 지도자들, 그 시대 힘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사방으로 찢긴 그런 모습. 그래서 주님이 내리신 응급 처방이 뭡니까? 바른 가르침이에요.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다. 예수님은 아주 천연덕스럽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십니다. 너희에게 빵 몇 개 있느냐 질문하시요. 그 제자들이 가서 수소문 해가지고 이리 있는 그걸 빵을 이렇게 해보니까 빵 5개 하고 물고기도 2마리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곧바로 명하십니다. 모든 사람을 100명씩 50명씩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비스듬하게 눕게 하라 하셨습니다. 다윗의 시편 23편, 이게 그려지지 않습니까? 야훼께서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야훼께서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벳새다로 가려고 하는데 벳새다 쪽 동쪽에서 부는 맞바람 때문에 힘겹게 노를 젓고 있는 제자들을 보셨습니다. 그 제자들을 도우시려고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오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그분이 헛개비인 줄로 알고 비명을 막 내질렀습니다. 그때 안심하라 하시고는 예수님이 나다 이렇게 하셨어요. 나다. 그 옛날 동방의 의인 욥이 고백했던 말이 있죠. 하나님을 바다의 물결을 밟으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지 않습니까? 마가는 여기서 제자들이 오병이어 표적을 보고도 기억해내지 못한 자들이라고 증언하고 있어요. 마가는 예수님을 이처럼 말씀 사건의 성취자로 증언합니다. 우리 신앙은요, 기적이나 삶의 현상으로 견고해지는 것 절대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알 때, 그 말씀을 향해 달려갈 때, 말씀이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할 때 견고해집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말씀의 자리로 되돌아가야 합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을 보고, 말씀이신 예수님을 알고, 말씀이신 예수님께로 달려가는 예수 신앙인이 됩시다. 말씀 있는 곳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말씀이신 예수님 안에 내 영혼의 쉼이 있습니다. 치유와 회복과 구원이 있습니다. 참 소망이 있습니다.